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3장 1, 2절입니다. 에스라 3장 1, 2절. 자, 1절 저희가 읽고 2절 아이들이 읽겠습니다. 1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네, 할렐루야. 네, 전체적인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째 달에 일제에 모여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집회를 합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그 해입니다. 3장 1절에 보시면 바벨론에서 돌아온 그 해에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근데 이 7월이라 얘기하면 이스라엘에서 7월은 굉장히 중요한 달인데 이스라엘 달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뭐죠? 음력을 쓰죠. 예전에 음력을 썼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달력인데 우리나라는 약간 좀 겹치긴 겹쳐요. 그러니까 지금 7월이 9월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음력이 약간 좀 겹치죠. 그러니까 달력으로 받고 태양력으로 볼 때는 지금 우리가 보는 태양력을 보는 거죠. 그렇게 돼 있는데 7월입니다. 7월 날 7월 때 이들이 다 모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4개월 여정에 거쳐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그 해 9월 달에 이제 다 모인 거예요. 그 사이에 아마도 집을 땅도 보고 정착할 집도 짓고 가족을 위해서 수고한 다음에 이제 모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성전을 지어야 할 타이밍이 되었습니다. 사실 성전을 만들려고 하면 혼자 살 수 없죠. 근데 또 신기하게도 어떤 법관이 있는 게 아니라서 자발적으로 나와야 될 상황입니다. 모두가 자발적으로 모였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들도 일단 성전 이전 착수가 되면 오랫동안 집을 비워야 돼요. 멀리 있는 사람들은 집을 비워야 되죠. 비워야 되고 가까이 있는 사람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멀리 있는 사람들은 비워서 와야 됩니다. 사실 우리 계산으로 생각할 때 뭐 1시간 정도 거리는 걸어갈 수 있다 생각하지만 두세 시간 걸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차도 그렇죠. 우리가 운행할 때도 1시간 정도 거리는 뭐 여기서 뭐 김해까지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 생각하지만 1시간 반, 2시간 되면 좀 부담스러운 거리라 생각하잖아요. 그런 거리에 있는 사람 다 대부분 아마 질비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가끔씩 집으로 가는 걸 선택하고 대부분은 거기서 일을 했을 것입니다. 노동이라는 법도 없었기 때문에 뭐 8시간 일하고 쉰다 이런 개념이 아니었어요. 해 지면, 해 뜨면 일하고 해 지면 일 안 하는 거죠. 농사도 그랬잖아요. 해 뜰 때부터, 여름 되면 해 뜰 때부터 일하고 해 지면 돌아왔잖아요. 그런 일들을 이들이 자발적으로 해야 됩니다. 오랫동안 집도 비워야 합니다. 어마어마한 작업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만든 집에서, 이제 막 만든 집에서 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처와 자식이 있는 곳에서 누리고 싶죠. 4개월의 긴 여행, 그 다음에 70년의 생활을 마무리하는 거, 그리고 이 땅에 와서 다시 땅을 정착하고 집을 세우는 그 모든 것들을 수고하고 땀 흘리고 고생한 것들 다 뒤로하고 또 다른 고생, 성전을 짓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저희 교회가 3층이잖아요. 3층인데 처음 이사 올 때 뭐 그 부흥이 교회 조그만한 데서도 짐 좀 있어가지고 짐을 들고 올라오는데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대부분 그때 힘센 안정 집사님 다 했어요. 저랑 안정 집사님이랑 현아 형제랑 준환 집사님 이렇게 4명 있었거든요. 그때 수임 집사님 없었습니다. 4명 있어가지고 4명이서 이동하는데 거의 무거운 건 전부 다 안정 집사님 다 들었어요. 네. 제가 안정 집사님 나이 됐으면 제가 다 들었을 건데 <laughs> 다 드셨어요, 진짜. 다 드셔가지고 이렇게 힘을 쓰시면서 오셨거든요. 이사 그 잠시만 해도 힘들어요. 3층 왔다 갔다 하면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공사가 착수되는 겁니다. 그런 공사를 하는 거예요. 집도 이미 마련됐고 땅도 마련됐고 거처도 마련됐고 바벨론에서 이사도 왔고 뭔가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순간에서 가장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성전을 만들려고 이들이 선택해서 모입니다. 이 내 영혼의 진짜 평안을 만들기 위해서 이들은 이스라엘 공동체로 성전을 만드는 것을 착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이사도 이제 이사하거나 어떤 집에 가면 내 안에 평안을 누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 집을 있는 걸로 만족하지 않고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참된 안식을 얻는 것은 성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구약은 성전 신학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중심으로 다 움직인단 말이에요. 신약으로 들어와서 좀 달라지지만 구약은 반드시 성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전이 두 번 만들어지죠. 한 번은 솔로몬의 성전, 두 번째는 스룹바벨의 성전, 지금 만드는 거. 나중에 뒤로 가면 신약쯤에 넘어가면은 헤롯의 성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성전 중심으로 그들이 다 모이게 됩니다. 오늘 이걸 놓고 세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은 참된 평안을 줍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진짜 거처는 이 땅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주님의 성전은 어느 곳에든 있습니다. 주님의 성전은 어느 곳에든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가장 안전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가장 안전한 평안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요. 그다음 우리가 진짜 거처가 어딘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세 번째는 그 거처는 어느 곳에 있다는 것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장소로 갑니다. 즐거운 장소로 갈 수도 있고 부담스러운 장소로 갈 수 있는데, 어떤 곳에 가면 우리는 평안을 느끼고 어떤 곳에 가면 불안을 느끼는 곳이 있습니다. 은재쌤 오늘 아까 전에 얘기하니까 이제 이 밑에 있는 그 육해 왕자를 어머니랑 같이 한다고 얘기 들으셨죠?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 얘기했는데 어느 장소를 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장소에 대해서 막 서로 막 얘기를 나눴는데 연산동도 좋고 뭐 좋고 뭐 좋고 얘기했는데 온천장도 괜찮은 것 같아 얘기했어요. 아, 온천장 이러더니 막 아, 거기는 예전 남자친구가 생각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전 남자친구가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장소에 가면 <laughs> 어떤 곳이 생각이 나요. 예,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장소에 가면 어떤 곳이 생각나는 곳이 있어요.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아니면 또 그런 거 있죠. 어떤 음악이 들으면 어떤 장소가 어떤 시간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말을 들으면 어떤 상황이 막 생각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김해 갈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박현환. 동김해만 보면 아, 박현환. 아니 이제 하수정도 있죠. 하수정도 있죠. 예. 뭔가 우리가 딱 하면 정관 가면 성수진 천보람, 지우지우지야, 정관 뭐 그 도시에 이분들만 사는 것 같이 느껴져요. 예. <laughs> 예. 예. 명지하면 준환 집사님네. 그냥 딱 매칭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 백양터널 지나가면 송국자 권사님, 가야 가면 송 집사님, 예. 사후 가면 우리 백장로님네. 그냥 다 우리의 지역구예요. 예. 그런 우리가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곳을 스스로가 어떤 사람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떤 장소에 가면은, 예를 들어서 카페 가면은 좋은 음악이 흐르고 향긋한 커피를 마시면 한껏 여유를 느끼면서 쉼을 느낄 때도 있죠. 현장님 맞죠? 예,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유튜브에. 예, 유튜브에 아니면 그 인스타에 커피 이런 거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예, 뭐 먹는지 모르니까 다 컷해가지고 올리시는데, 그러면서 평안을 누리는 거죠. 저도 오늘 이제 설교를 하기 위해서 여기 거제교회 카페에 갔습니다. 헤븐 카페인데 거기 가서 자리 보니까 설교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이렇게 좀 여러 군데 있는데 낮아요. 근데 설교를 하려면 좀 높아야 되잖아요. 그런 의자가 딱 하나 있어서 거기 앉았는데 이 맞은편에 아줌마들 여섯 무리, 네 무리서 아주 큰 소리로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은 아저씨가 우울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밝아 보이는 아줌마를 보면서 내가 앉아야 되겠다라고 앉았는데, 그리고 한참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제 떠드는 소리 들리죠. 그런데 막 그래서 설교 한참 하고 있는데 바깥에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아줌마를 보고 있으니까 비가 안 보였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딱 앉으면 비가 보이거든요. 반대로 앉아야 되겠다 보니까 우울한 아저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반대로 앉았어요. 앉으니까 비가 보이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뭐 그때 설교도 준비하면서 저한테 쉼을 얻는 거죠.
우리 어떤 장소에 가면은 평안과 쉼, 아니면 내 삶 가운데 자유가 있네 라고 느낄 때가 있죠. 어떤 곳에 가면은 가기 싫은 곳, 부담스러운 곳, 지저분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가기를 꺼려합니다. 내가 또 만나기 싫어하는 사람을 만난 것도 더욱 그렇겠죠. 우리는 어떤 장소에 따라서 우리 삶 속에서 평안과 아니면 우울함과 예전의 과거의 생각들이 나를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에 가자마자 뭐했죠? 성전을 건축해서 갔잖아요. 그럼 예루살렘에 딱 모이면 뭐가 생각나죠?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 성전을 건축해야지 우리 안에 참된 평화가 있다 라고 그들에 심겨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전 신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가장 안전하고 생각한 것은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제 진짜 쉴 곳을 찾는데 쉴 곳을 찾으려고 할 때 우리의 쉴 곳은 바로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아니고 우리 몸에 안에 있는, 너희 안에 있는 성전을 알지 못하는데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쉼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진짜 이 땅에서 쉼을 누릴 수 있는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곳에든 주님이 계시면 우리는 안정과 평안을 누리지만, 아무리 좋은 곳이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가 안정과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주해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모였습니다. 가장 안전을 느낄 수 있는 집, 아내, 아이 모두 뒤로하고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는 곳을 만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1400km를 짐 다 싣고 마차나 말이나 해서 뚜벅뚜벅 왔어요. 넉 달 정도 시간이 걸렸답니다. 근데 넉 달이 아니죠, 여러분. 70년 동안 그 속에서 생활했다가 그 모든 걸 정리하고 그리고 그 엄청난 짐을 두고 이동한다. 쉬운 걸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도 36년 동안 일제의 압제가 있었는데 그 후로 아직까지 일본 얘기하면 우리 칠 떨잖아요. 그런 가치관이 붙은 이 사람들이 70년 동안 살았던 그곳에서 모든 걸 정리한 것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본에 우리 한국 한인타운들 있는데 그 사람들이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있었는데 아직도 있는 거예요. 다 정리하고 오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들이 다 정리하고 예루살렘을 갑니다. 왜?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는 성전을 만들기 위해서. 할렐루야. 몇 개월 만에 정착한 곳에 드디어 와서 그리고 땅을 알아보고 거기에 집을 지었습니다. 한껏 예쁘게 지을 수 있는 사람 지었겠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집을 지어야 됐기 때문에 정성 들어서 아마 집을 지었을 거예요. 저희도 요거 공사하는데 한 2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2개월 정도 걸릴 때도 정성 들어 했잖아요. 정성 들어 예쁘잖아요. 안 예쁜가? 일단 저 이 벽이 예뻐요. 벽이 너무 잘 됐다 생각한단 말이에요. 또 다른 교회 가면 다른 교회보다 좀 더 예뻐요. 우리가 좀 지저분하게 써서 그렇지 다른 교회보다는 예쁜 편이에요.
믿습니까? 물어볼 뻔했습니다. 예, 반응이 하도 안 좋아가지고 어떻게 이걸 할지 모르. VL보다 좀 안 예쁘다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VL 예뻐요, 맞죠? 예. 우리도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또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몇 개월 만에 그들이 집에 이제 머물러서 아마 신경 쓰고 신경 쓰고 만들었을 거예요. 바벨론의 선진 문화 가져와가지고 인테리어도 예쁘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나름 또 적들의 침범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편을 다 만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밭도 있었겠죠. 일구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로 참된 평안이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이 땅에서 평안을 누릴 수 없으니까 이들이 한 것이 뭐냐면 이제 예루살렘에 모이자. 모여서 우리가 참된 평안을 줄 수 있는 성전을 짓자라고 그들이 모였습니다. 김기석 목사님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나이는 꽤 많으시고 정말 많은 책을 읽으시고 성품에서 느끼는 참 은혜가 있습니다. 물론 젊었을 때 정치적인 목회 활동을 좀 하셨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잘 전하시는데, 당신의 친구는 안녕한가? 라는 책을 이번에 냈습니다. 그 책에서 이제 인간에 대해서 표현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태생적으로 유배자이다. 유배자이다. 스스로 선택하지 않는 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때로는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가. 유배자의 내면을 지배하는 것은 불안이다. 우리가 스스로 이 땅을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 태어나 보니까 한국이고, 태어나 보니까 엄마 아빠고, 태어나 보니까 뭐 어르신들은 보릿고개 건너야 됐고, 저 태어나 보니까 저는 부산에 태어났고, 그건 제가 선택한 게 아니고 그냥 태어났어요. 그죠? 여러분 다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 전부 다 선택한 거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유배지라고 얘기합니다. 유배지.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을 지을 때 고향으로 왔다고 해도 유배지였어요. 왜? 불안하니까. 왜 그렇죠? 성전이 없는 거예요. 성전이 없는 이스라엘은 불안합니다. 진짜 평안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은 성전을 짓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생각할 수 있죠. 목사님은 성전에 오면 평안하십니까? 교회 오면 평안하세요? 나는 교회 와도 평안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라고 보람쌤 이렇게 하시네요. 매일마다 기도하고 가는 걸 알고 있는데 안 평안하신가 봐요. 네, 목사님 설교하면 잠도 오고 그럴 때 있죠. 설교 들어왔는데 잠 오고 말도 너무 빨라가지고 무슨 말한지도 잘 모르겠고 천천히 해야 되겠죠. 예배 때 왜 그렇게 많이 일어서는지 산만하다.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은 좀 덜한 편이에요. 이제 다른 분들은 되게 저기 오면 일어서는 거 부담스러워하거든요. 민지 아버지가 안 오신 이유도 너무 많이 활동이 많대요, 저희 교회가.
활동이 많긴 많잖아요. 맞죠? 일어서고 앉아야 되고. 그래서 제가 뭐 자원해서 하십시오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리더들이 일어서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렇게 다 일어서기를 이제 이렇게 우리 얘기하고 있어서 의자를 다 없애야 되겠다. 일어서서 예배 드린 거죠. 몸에도 건강에 좋고 나만 일어서지 않고 다 같이 일어서고 생각을, 의자 비용도 안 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목사님 뭐 성직자라서 뭐 교회 오면은 평안할 줄 모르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불안한 일이 있으면 교회 온다 뭐 갑자기 불안이 막 떨쳐지겠습니까? 이 장소에 오면은 뭐 너무 거룩한 곳이라서 오자마자 우리 마음이 막 시원케 되고 그렇게 했습니까? 근데 물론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안고 있으면 교회로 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에서 와가서 그러니까 교회란 장소에 와가지고 위로를 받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서 어떤 것을 해결한 마음으로 갑니다. 한번 얘기했죠. 건축물 정말 이 부정교회 만드신 건축자 분 성함이 생각 안 나는데 그분 역시도 교회는 안 다니는데 한 번은 커피숍에서 한 여자가 아주 우울한 얼굴로 교회를 가는 걸 봤어요. 30분 후에 평안한 얼굴로 나온 걸 봤단 말이에요. 그걸 보면서 아, 교회란 곳은 신과 접하는 곳이구나. 아, 이곳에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겠다 생각해서 의미 있게 성전을 짓는 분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만들면 초청하고 싶네요. 만들 줄 모르겠지만. 그래서 평안을 얻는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곳에서 평안을 누립니까? 이 땅에서. 지갑이 두툼할 때 평안을 누리죠. 남편이나 아니면 나의 월급이 오를 때 평안이 느껴지죠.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을 때 정말 평안을 많이 느끼죠. 기분도 좋아지고 어떤 사람이 나의 이야기를 깊이 공감할 때 평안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뭐 저는 뭐 우리 아이들이 싸우지 않아도 평안이 느껴져요. 안 싸울 때는 오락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안 싸우면 화가 나는 거예요. 오락을 하고 있으니까. 아니면 TV 보고 있으니까. 아니면 먹고 있던가. 그러면 또 내가 좋아하는 휴대폰이나 TV 보면서 뒹굴뒹굴 할 때 평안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저는 평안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까? 제 스스로서 얘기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에게 그리스도가 들어오면 이 모든 것이 어떤 거라 생각하냐면요, 맞아요. 우리는 월급이 올라갈 때, 누군가 나를 많이 공감할 때, 위로할 때, 아니면 아이들 가운데 싸움이 없고 서로 서로 친절하게 대할 때, 그리고 약간 시간이 나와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을 보면서 미소 지으면서 즐거워할 때, 뭐 오늘 현아 형제가 갑자기 전화했는데 찬양 막 하더라고요. 현아 형 전화했는데 전화 왔는데 좀 이따 제가 전했어요. 전화했는데 10시 30분이었나? 전화를 했는데 목소리 너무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아나 목소리가 왜 이렇게 힘이 있어요? 했더만 하는 말이 프로그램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뭉쳐야 산다. 찬다. 뭉쳐야 찬다. 결승전 가서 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아마 재밌었겠죠. 프로그램이 재밌었겠죠. 근데 그런 건 뭐 괜찮죠. 나쁜 게 아니고 그런 것이 나한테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즐거워하고 예전에 봤던 무한도전보다 깔깔 웃을 때도 있고, 채훈쌤이 그렇다 하더라고요. 옛날에 봤던 드라마 본다 하더라고요. 네, 그런 걸로 즐거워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걸로 우리한테 주는 거에서 우리가 복음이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복음이 들어온 순간부터 우리는 어떤 생각하냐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상황을 허락해 줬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여러분 돈 버는 것만 해도 여러분 만약에 아프리카에 태어났다면, 좀 더 많이 가난한 나라에 태어났다면, 뭐 체코슬로바키아나 이런 뭐 동유럽이지만 가난한 나라에 태어났다면 여러분 다 일해야 돼요. 아니면 지금 중국 엄청난 실업난으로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중국에만 태어났대도 실업난으로 힘들어할지 모릅니다. 우리나라 월급이 한 3배 정도 작거든요. 근데 그것도 소비도시가 돼가지고 쓰는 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렇게 살았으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뭐 월급이 오른다든지 뭐 평안을 누린다든지 휴대폰으로 내가 짬날 때 쉰다든지 이런 개념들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평안이 하나님으로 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잠시 쉬어도 뭐 좋은 것을 봐도 아이들이 싸우지 않아도 감사하다. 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다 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는 안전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지갑이 두툼해도 그 돈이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하나님 줬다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줬다는 개념이 없는 그 자체가 내 마음 가운데 불안을 주게 됩니다. 예수를 믿다가 무신론 돌아서고 그리고 그 돌아선 사람이 예수 하나님이 없다라고 비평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책을 이렇게 뭐라 쓰냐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좋은 일이잖아, 자기한테 좋은 일이 있는데 예전에 신이 있을 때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신이 없다 하니까 감사한 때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무신론자 우리보다 낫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무신론자 하는 말이 옛날에는 신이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없는 지금에서 지금 돌아보니까 감사할 곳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 삶의 많은 곳에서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까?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죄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얘기해, 죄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그 은혜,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감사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마지막입니다. 주님의 성전은 어느 곳에 있습니다. 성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교회를 이제 항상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남편이 너무 심하게 반대해서. 그래서 교회를 간다고 딱 생각이 들 때, 교회를 갈 수 있는 환경이 탁 풀렸을 때 그때부터 엄청난 기쁨이 몰려온대요. 그리고 교회 예배 드릴 때는 큰 기쁨으로 막 예배를 드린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릎이 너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찬양할 때는 기쁘게 찬양해요. 내려갈 때는 힘들게 내려가시고. 예. 근데 엄청난 기쁨이 그에게 찾아온다고 얘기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 만난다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디서나 만날 수 있습니다. 예배, 물론 성집사님 아주 좋은 신앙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신앙입니다. 근데 이 신앙이 우리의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약 시대는 성전 중심으로의 신앙을, 그러니까 신앙을 가집니다. 성전에 와야지 하나님 만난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신약에 넘어와서 어떻게 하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러니까 신약의 은혜와 구약의 은혜는 완전 다릅니다. 신약을 보면, 여러분 구약을 보면요, 하나님 무서운 분으로 느껴져요. 근데 신약으로 넘어오면 너무 다른 분이에요. 완전히 다른 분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구약의 은혜와 신약의 은혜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 우리에게 베푸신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면 신약에 사는 것만 해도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정확하게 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14장 1절. 우리 아이들 한번 큰 소리 읽어볼까? 아이들 찬양 안 했구나. 큰 소리 읽고 가져가자. 자, 큰 소리 읽어주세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자, 나를 믿으라 할 때 나를이 누구게? 그치, 예수님. 아, 좋아. 자, 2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라 하면서 3절에 보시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거처, 땅을 예비했다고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우리 귀염이들 가져가세요. 두 개 다 가져가세요. 두 개. 두 개 다 가져왔어요. 아, 네, 금지. 자, 5초 줍니다. 5, 4, 3, 2, 1, 땡 가세요.
자, 들어가세요. 주님이 우리의 거처를 마련했다 합니다. 예배당이 진짜 우리의 거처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거처를 예비하셨습니다. 예, 주님은, 자, 우리 찬양하죠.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어디 있다고요? 거처를 예비하심으로 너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이미 성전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보시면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어디에 찾죠? 우주에 찾네. 우주에 찾습니다. 우주에. 2절 볼까요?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도 지저귀는 새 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